아, 진짜 이 안전문자는 왜 오는 거야 도대체. 아, 그거 가지고 영상이 또 끊겨버렸네. 아니, 이 휴대폰은 안 끊길 줄 알았더니 끊겨버리네. 응? 이게 바리 같단지 뭐식갱인지. 응? 미치겠다 진짜. 오늘 요거 찍다가 안전문자인지 재난문자인지가 와가지고 영상이 끊겨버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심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, 이렇게 항공샷 이 아이 재활용 하는 거예요. 분수대 집안에 놓고, 분수대 있죠? 수족관처럼 이렇게 저기 하는 거, 그거 이렇게 재활용한 겁니다. 괜찮죠? 이렇게 요 안에도 이 아이 심어놨던 건데요. 죽지 않고 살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답니다. 바이솔을 이렇게 이름표 이 뒤쪽으로도 심어 주었고요. 예쁘죠? 이 아이들이 크고 이렇게 풍성하게 자구도 달아주고 하면 예쁘겠죠? 이 아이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. 여기다가 자, 이렇게. 자, 오늘도 여기까지 영상 찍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바이솔 심어보았습니다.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해와달 공간이었습니다.